우리 영혼을 향한 말씀의 메들리, 실리콘밸리 iChurch 말씀 묵상, 매일매일 들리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63장 7절에서 14절인데요. 이제 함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의 찬송을 말하며 그의 사랑을 따라 그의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그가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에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을 나의 백성, 거짓을 행치 아니하는 자녀들로 부르신 하나님이세요. 하지만 그 백성, 그 자녀들은 어느새 부모를 배신하는 패역의 자식, 거짓의 후손이 되어버립니다. 이사야가 등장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이스라엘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는 사람. 이스라엘의 고통을 보고 듣고 공감하셨던 하나님, 독수리의 날개처럼 그들을 업어 인도하신 하나님, 무엇보다 홍해를 가르고 광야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 그 하늘아버지를 기억하라 이사야는 말합니다.
기억하는 사람들. 우리는 오늘 무엇을 기억하고 있나요? 눈앞에 많은 해야 할 것들, 온갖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외우느라 짓눌린 마음들, 굳이 기억하지 않아도 눈여겨보고 듣지 않아도 될 세상 일들. 그렇기에 더욱 우리의 눈과 귀, 몸과 마음이 주님의 구원, 그 끈질긴 사랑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아닌 하나님의 사람들, 그의 자녀들이기에 혼란한 세상을 사는 동안 오히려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를 향한 변함없으신 사랑, 오늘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으로 오늘 하루를 주님 나라로 살아가겠습니다. 동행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